자, 잠언서 3장 32절 볼까요? 시작. 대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으며. 잠언서 3장 32절에는요, 패역한 자를 하나님이 미워하신다는 거예요. 미워하신다. 당연히 미워하니까 교통이 되겠습니까? 안 되겠습니까? 교통이 단절되는 거야. 다시 말하면 그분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 마음에 아까 패역이라는 뜻이 완고라는 뜻이 있잖아요. 내가 완고해지면 그런다니까요. 내 고집을 피우기 시작하면요, 우리도 그렇잖아요. 인간관계 속에서 누군가가 계속 고집을 펴요. 한 번, 두 번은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세 번째는 얘기를 안 해요. 왜? 이미 그 사람은 그거에 딱 사로잡혀서 그게 맞다고 얘기하는데 거기서 어떻게 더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, 여러분? 오히려 그 얘기를 더하면 싸움이 나죠. 이미 내 안에 그게 맞다고 딱 돌아버리면 완고해져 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요, 사람이라는 게 안 바뀌어. 이게 완고가 들어오면, 고집을 피우기 시작하면 하나님도 바뀌기가 어려워요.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도 그 사람 바꾸기 어렵다니까. 하나님도 어려운 거를 어떻게 목회자가 바뀔 수 있고 사람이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? 근데 우리 가끔씩 우리가 사람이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건 착각이에요. 대단한 착각입니다. 말은 할 수 있어요, 한두 번은. 근데 그것을 수용하는 것은 누구의 몫입니까? 듣는 사람의 몫이잖아요. 그 사람이, 그 나머지는 이제 그 사람이 책임지는 것이지, 자꾸 그거에 대해서 내가 강조하고 그걸 막 설득한다는 것은 내가 스스로 그 말하는 사람이 책임져줘야 돼요. 그러면요, 그거는 책임져줘야 돼요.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권면을 할 수 있어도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하고 그 사람을 막 강요하고 이런 부분은 아니에요. 우리 성령님도 그렇잖아요. 우리 안에 몇 번을 얘기하지만 강요를 안 하세요. 몇 번은 얘기하지만 이후에는 내 몫이에요. 네가 선택을 해서 행동을 하든지 아니면 선택 안 하고 그냥 머물든지 그건 내 몫이에요. 자, 오늘 본문은 패역한 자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. 그러나 정직한 자에게는 그의 교통하심이 있다. 그러니까 여기서 패역한 자는 정직하지 못한 자라는 거예요. 여기서. 그렇죠? 마음이 굳어진 거예요. 정직하지 못한 거예요. 그러니까 더 어떻게 됩니까? 하나님과의 신령한 교통이 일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. 그러면요, 우리가 봤지만 문제가 반드시 생깁니다. 저도 보지만 문제가 반드시 생깁니다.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. 자, 잠언서 16장 28.